이 문제 그냥 풀이만 봐서 풀기 힘들어. 그래프 그려야 돼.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이 플러스 일일 때 이 그래프 위를 움직이는 P와 직선이 주어지는데 직선 사이에 어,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래 돼 있거든. 음, 그렇다. 근데 여기서 점근선을 알아야 돼. 점근선이 x는 사, x 봐봐. x 마이너스 사를 영으로 만드는 x의 값이 사. 그 다음에 옆에 붙어있는 플러스가 y의 값이거든. 그래서 점근선이 이제 x는 사, y는 일이야. 그럼 여기서 봐봐. x는 사, y는 일을 지나는 이렇게 뭐냐, 점근선을 만들어 보면, 음, 점근선이 이렇게 되는데, 위에 작동이 좀 잘못된 것 같아. 점근선을 만들어 봤는데, 그 다음에 보면은, x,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인데, 이 사이에 최소값을 구해라 해야 되는데, 봐봐. 이거 그림을, 참, 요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왜 그러냐면, 사 콤마 일을 대입시켜 봐봐, 이게. y 자리에 일, x 자리에 사를 넣으면 마이너스 오, 같아지지. 원, 그러니까 위의 점이라, 이 말이야. 요 위의 점. 결과적으로 요, 요, 요 점근선을 나타내는 요, 요 교점에서 요 구부러져 있는 포물선까지의 최소 거리를 말하거든. P. 저 P에서 이제 요 최소 거리를 말하는 건데, 그 P의 좌표를 모르니까 그냥 T로 잡아. T는 어, 그 식에다가, 원래 어느 식이냐면 이거잖아. 이거 이 식에다가, 그러니까 T 마이너스, 그러니까 Y의 값은 T 마이너스 사분의 이 플러스 일이 나오지. 왜 X를 T로 잡았기 때문에 X에 대한 식이 이렇게 T에 대한 식으로 바뀌었어. 이 점이야. P점과 그 다음에 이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와이 직선인데, 이거를 방정식으로 고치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오는 영이 되지. 왜냐면 엑스와이 상수항 꼴인 방정식으로 고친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거든. 그러니까 점이 이거였잖아. T, t 마이너스 사분의 이 플러스 일이니까. 그래서 오, 여기에다 x 자리에 t를 넣고 y 자리에 t, t 마이너스 사분의 이 플러스 일을 넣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상수항 있었으니까 위에 절대값 치는 거 알지? 이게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이야. 그런데 최소값이라니까 하나만 하면 되잖아. 하나만. 사, 그러니까 두 쪽 다 구할 필요 없지. 점에서의 그 곡선의 최소값이니까. 그래서 거리에 요 두 점 사이에 거리의 최소값이니까 직선 하나만 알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요거를, 근데 요거 식을 정리해 보니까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오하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거든. 그래서 t 마이너스 사 플러스 t 마이너스 사분의 이. 오, 이거 봐봐. 요거 요거 t 마이너스 사, t 마이너스 사 같은 뭘, 뭐 이해 안 되나? 이거 산술평균 기하평균 쓴다라는 거야, 여기서. 즉 t 마이너스 사 플러스 t 마이너스 사분의 이는 산술평균 기하평균 쓰면은 이 루트 에이비거든, 에이비. 그래서 A가 티 마이너스 사고 B가 티 마이너스 사분의 이니까 어, 약분 되지. 이 루트 이가 다 와. 이 루트 이가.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 루트 이인데 그럼 답은 어, 이 루트 이인가? 이랬더니 없지. 뭐가 잘못된 거야? <laughs> 봐봐. 우리가 구한 분자 지역의 최소값을 구했거든. 그게 이 루트 이였고 분모에 뭐가 있었나? 딱 루트 이가 가만히 얌전히 있었지. 얘를 이제 불러와서 약분시키면 돼. 그러니까 루트 이 나누기 루트 이 하면 이가 나와. 그래서 답이 최종적인 답이 이가 된 거지. 야, 이거 뭐 몇 번 함정을 파놨지. 음침하게 루트 이 기다리는 루트 이 요거 조심해라.